굉하 호두의 나라 진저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동쪽 호두 캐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해요. 동쪽 정글 들어가자마자 호두 한 개 드시면 되셔요. 위로 올라오셔서 레오 집안에 있는 야자수 도끼로 치시면 한 개 얻게 되어요. 정글에 제단 같은 거 보이는 곳에 바나나 올리면 고릴라가 다섯 개 줘요. 이거 실수 많이 하는 분들이 많아요. 비오는 날 보석새가 등장하는데 제단에 그날그날 나온 보석 올려놔야 되어요. 보석 장식대 밑에도 호두 한 개 있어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떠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감사해요.